아, 끝내준다. 진짜 끝내준다. 드디어 갑니다. 아, 오늘 하루 되게 알찬데? 오늘 잠 잘 오겠다. 되게 빡시네. <laughs> 아니, 내가 어제 잠을 못 자가 빡신가?
아, 엄청 많았어요, 오늘.
아, 좋다. 케이블카는 어느 방향이고? 좌측인가? 우측인가? 야, 일단 좀 따-, 따라 붙자. 저기 빨리 따라 붙어가지고 좀 해야겠다.
갑시다.
아, 자꾸 처지니까 이번 우리가 마지막 코스는 우리가 좀 따라 붙자. 호호. 어, 티켓 줬지, 형님이? 케이블카 티켓? 어, 오케이, 오케이. 휴. 자, 마지막 코스로 갑니다, 이제. 자, 어, 우리 가이드님.
앞에 추어가 있군요.
오늘 고생 많으셨다, 가이드님, 맞지? 땀 흠뻑 젖으셨던데. 어, 저 뭐야? 자이리 드롭인가?
개발 현장 천구백구십 년대 출생. 오.
아, 케이블카 가는 길입니다. 케이블카 가는 길. 올라가면 됩니다. 자, 이건 뭐지? 희한한 조형물인데. 오, 야, 연못이 있는데? 분위기 좋네. 여기서 뭐 마셔도 되겠다. 아, 재밌다, 근데 투어. 아, 이런 투어 좋아. 케이블카를 향해, 가이드님을 향해 쭉쭉. 와우. 자, 여기인 것 같습니다. 혼똔 Station. 혼똔 Station이니까, 아, 맞네요. 여기서 타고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시간도 있네요. 일단은 가이드님 왜 계시노?
케이블카 이쪽에.
아, 케이블카 쪽? 어, 하여튼 뭐 파는 것도 있습니다. 케이블카 타러 가면서. 어, 계시네. 오케이. 어, beer good, beer good. 어떻게? 어, 오케이.
Take cable car. Okay.
Thank you.
어, 케이블카 타는 곳입니다.
형님, 화장실부터 안 갈래요?
그렇습니다. 어?
형님, 화장실.
지금 괜찮은데?
지금 한 삼십 타일이 있을 텐데.
어, 갔다 할까?
예.
자, 올라왔습니다. 요렇습니다. 타는 데는. 따따따따. 진짜. 아유, 저 좋네요. 인사도 해주시고. 야, 이거 안마의자 한번 하고 가야 되는 거야, 우리? 나 안마의자 이거 한번 하는 거 좋아하는데. 망고 뷔페, 요거 인데, 요거 괜찮아 보이는데.
망고.
자, 어? 요 큐알을 찍고, 예, 입장하면 됩니다. 큐알. 사람이 많습니다. 예, 그 말인즉슨 이제 투어를 하는 사람이 많다는 얘기겠죠. 아, 근데 이게 호핑 투어가 되게 괜찮습니다, 진짜. 이게 푸꾸옥 오면 어, 꼭 해보면 좋을 그런 투어? 정말 괜찮습니다. 야, 오늘 제일 재밌었던 투어 뭐고?
워터 슬라이드.
아, 그게 낫나?
기계 타는 거 마지, 제일, 예, 제일 마지막 하는 거.
워터파크 훨씬 낫나?
아, 그거.
시워크. 시워크. 어. Thank you. Thank you. 아싸. 난 시워크가 제일 재밌었는데. 아, 그러면 가이드님이 어차피 차를 타고 가야 되잖아, 맞지? 앞에 기다리고 있겠네. 어, 케이블카 줄이 진짜 깁니다. 예. 좀 기다려서 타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너무 알찬데? 야, 이 투어 진짜 잘 잡았다. 이제 인원수에 맞춰서 이렇게 타는 것 같습니다. 그 케이블카가 view가 그래 좋다네요. 그 view를 보면서 가면 이제 완벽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뭐가 바닥 뚫려 있나? 그건 몰라.
안 뚫려 있어.
희망사항. 왜? 포. 오케이. 되나? 어, 이제 곧 탑니다. 요렇습니다. Thank you. 우리가 탈 케이블카. 아.
아, 이거 계속 가나? 뭐 안 사나?
어. 아.
저기 어디 갔노?
이거 안 되는데. view가, view가, view를 못 보는데, 이러면. 음. 다 떨어지게 됐습니다. 아, 이러면 아쉽네. 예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 어, 여기 케이블카는 와이어가 세 개입니다. 세 개. 케이블카가 커서 그런지 세 개입니다. 세 개. 아, 야, 추진력이 대단하네요. 이거 view가 와이어 세 개 보이시죠? 와이어가 세 개입니다.
어, 뒤에 봐봐라, 저. 생각보다 많이 높네.
야, 재밌게 놀다 간다. 굿바이도 굿바이 진짜. 와. 아, 이 정도 큰 케이블카는 처음 타보네요. 사람이 보자. 둘, 여섯 명, 여섯 명? 한 스물다섯 명 타는 케이블카네요. 와이어도 세 개고, 어, 이런 케이블카도 처음 타봅니다. 어, 하하. 야, 바다. 아,
아, 풍경 좋네.
view가 좋네, view가. 아, 끝내준다. 어, 야, 저 마을 이쁜데? 야, 저는 가봐야 되는데. 지중해 마을 같네. 저쪽 뒤쪽에 맞지?
오.
Oh my God. 잘 놀다 갑니다. 야, 워터파크 다 보인다. 아, 끝내준다. 진짜 끝내준다. 어, 요 방향이 좋네요. 동생이랑 자리를 바꿨습니다. 형이 바꾸자 하면 바꿔야죠. <laughs> 맞다, 이거. 대답해라, 대답해라. 자, 어.
맞아요. 바다,
<laughs> 오, 스릴 있네. 어, 일단 케이블카 길이가 약 팔 킬로미터입니다.
이거 케이블카 왜 놀이기구처럼 이렇게.
팔 킬로미터. 팔 킬로미터고, 와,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.
이야, 근데 진짜 높다.
야, view가, 와, 장난 아니죠. 야, 잘 비나?
야, 높이 봐라.
우가 잘 비나 하면? 욱세 화면 잘 비지? 시원하게 화면 잘 비지?
어, 잘 보이네요.
잘 나오나? 요 딱 개안나? 구독이 안 나?
이야, 근데 높이 작살난다.
어, 와.
정말 높다.
자, 이제 도착합니다. 우차.
도착하는 역은 콜로세움역이네요. 콜로세움역. 콜로세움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아까 전에 올 때, 오늘 올 때 유럽 마을 있던데 거기서 내리네요. 야, 이거 가면 좀 재수인데? 와보고 싶었는데 이걸 또 찍을 수가 있네.
하고 바로 갈 수 있는.
어, 아니 뭐 그렇긴 한데 구경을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. 가자.
빨리 내려야
Thank you. 으차, 으차. 아이고, 도착했습니다. 마지막 일정입니다. 야, 요 유럽 느낌이 물씬 풍기네.
일론가?
어, 어디고? 일로 나가야 되는 게 맞네. 나가보자. 나가면 있을걸? 우리 멤버는 아무도 없네. 우리 한 시간 갔다 와서 그런가?
우리가 그런가 보다.
자, 이제 저 밖으로 바로 나가볼게요. 이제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가이드님 찾아야 되는 거 아이가 그래도?
우리보다 먼저 갔을란가?
그렇지는 않을 것 같은데. 기다릴 것 같다.
아, 먼저, 먼저 갔겠네.
아, 먼저 도착을 했을 것 같다. 근데 기다리고 있을걸? 가보자. 뚜뚜두두. 어, 여기가 이제 혼똔섬으로 어, 타고 가는 데네요. 여기 케이블카가. 가이드님 발견. 예. 아, 이제 출발지로 돌아갑니다. 야, 확실히 여기가 신도시 느낌이 난다, 그죠? 여기 좀 이제 유럽풍입니다. 유럽풍. 건물들이 다 유럽 느낌입니다. 어우, 저런데 괜찮네. 야, 여기 놀러 와도 되겠다. 와, 느낌이 좋네. 네, 건물들이 진짜 다 유럽식 건물입니다. 이게 조성을 되게 잘 해놨네요. 자, 마지막 일정 이제 타고 갈 버스입니다. 이제 버스 타고 가서 처음에 탔던 데에서 내리면 이제 모든 일정이 끝납니다.